상인천 중학교 특이진도 4-2 뿌리입니다. 우리 줄기까지 시험범위이기 때문에 뿌리하고 줄기까지 이제 동영상 강의로 선생님 얼굴 안 보이지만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일단 우리가 여기서 배우는 건 식물의 영양기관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뿌리, 줄기, 잎 이렇게 배울 건데 각각의 기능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뭘 하는지 이제 다 짚어보고 넘어갈 건데, 처음에 나오는 게 뿌리의 종류야. 두 가지, 고등뿌리와 수염뿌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고등뿌리는 하나의 원뿌리가 있고요. 옆에 털이 나 있어. 겹뿌리가 나 있는 거 얘기하는 거고, 수염뿌리는 원뿌리가 없이 그냥 수염처럼 나 있는 거야. 그래서 쌍덩이 식물이나 거시식물은 우리 고등뿌리고요. 외덩이 식물이나 양치식물이 수염뿌리에 해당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뿌리는 다 됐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이제 뿌리의 구조야. 뿌리의 구조가 엄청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뿌리를 세로로 놓고 이렇게 잘랐을 때, 가로로 놓고 잘랐을 때 얘기하는데, 세로로 놓고 잘랐던 걸 종단면이라고 하는데, 이 뿌리는 수많은 털로 돼 있어. 이걸 우리는 뿌리털이라고 하는데, 이 뿌리털은 하나의 표피세포가 변형된 거야. 그래서 표피가 하나가 이렇게 세포가 있다 그러면 이 중에 하나가 이렇게 변해서 여기 털이 나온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이 뿌리털까지 이렇게 하나의 세포로 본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 뿌리털까지를 하나의 세포를 본다. 그래서 이 뿌리털은 한 개의 표피세포가 변형된 거로 흙과의 접촉 면적을 넓혀 물과 무기양분의 흡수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나타낸 게 뿌리의 뿌리털이다라는 거에서 뿌리털과 같이 표면적을 넓혀주는 구조 뭐가 있냐? 소장의 융털, 폐, 폐포, 물고기 아가미 빗살, 뇌 주름, 라디에이터. 이거는 한 2학년 돼야지 좀 나오는 내용이고요. 일단 뿌리털은 표면적을 넓혀서 어떻게 해준다? 흡수를 조금 효과적으로. 우리가 선생님이 설명했을 때 이렇게 얘기했죠. 수건으로 머리를, 타월로 세수했을 때, 얼굴 닦았을 때랑 손수건으로 닦았을 때, 타월은 우리가 머리 세수하고서 닦는 타월은 이렇게 옆에 실이 나와 있지. 이 실이 뿌리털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때? 잘 흡수해. 그런데 손수건은 이런 뿌리털의 역할이 없기 때문에 잘 흡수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생장점. 생장점 별표입니다. 생장점, 세포 분열이 왕성하게 일어나, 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곳이래. 얘 뭐하냐? 길이 생장. 우리 사람으로 말하면 성장판 같이 여기서 뭐하는 거야? 세포 분열이 일어나 세포를 어떻게 해줍니까? 만들어서 밀어 올려줍니다. 생장점 요 부위에 있죠?
밀어 올려줘. 그러면 그 위에 신장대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세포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 거기서 자라게 될 거야. 그래서 생장점은 키가 크는 길이 생장에 관여한다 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생장점 엄청 중요하겠네. 그지? 그러면 얘를 보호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보호해주는 거 누구냐? 뿌리골무입니다. 야, 이 뿌리골무는 죽은 세포들로 구성되어 있어 생장점을 싸서 보호해준다 라는 것만 알면 됩니다. 그 다음에 뿌리 횡단면을 보면 표피, 피층, 내피, 물관, 체관 나왔는데 뿌리 털이 있는 표피와 그 안쪽에 피층, 그 다음에 더 안쪽에 내피가 있고 내피 안에는 물관과 체관이 있는데 물관은 물에서 흡수한, 뿌리에서 흡수한 물과 무기양분의 이동 통로, 체관은 잎에서 만든 유기양분의 이동 통로. 그래서 물관에서 흡수한 물은 위쪽으로, 체관에서 만든 양분은, 잎에서 만든 양분은 체관을 통해서 아래쪽으로 이동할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뿌리의 구조, 뿌리털과 생장점 반드시 아셔야지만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치? 그 다음에 뿌리의 기능입니다. 뿌리의 기능은 우리가 지금 몇 가지 나왔어? 두 가지. 첫 번째 흡수작용 네모치세요. 얘 뿌리에만 있는 거야. 물과 무기양분을 흡수한다. 지지, 지탱하고 있는 겁니다. 저장. 양분을 저장할 거야. 당근이나 고구마 같은 것들은 뿌리에다 양분을 저장해 놓는 거고요. 모든 세포는 호흡하니까 호흡작용. 그래서 지지, 저장, 호흡은 다른 세포, 아니, 다른 부위도 해. 근데 뿌리에서만 하는 거 흡수작용. 물과 무기양분을 어디에서? 뿌리털에서 흡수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뿌리에서 어떻게 물과 무기양분 흡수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배울 거야. 민우야 졸면 안 된다. 요한이 잘 듣고 있지? 뿌리에서 물과 무기양분 흡수하는 원리입니다. 세포막을 경계로 농도가 낮은 흙에서 농도가 높은 뿌리 내부로 물이 이동한다. 그 삼투현상이라고 하는데 선생님 보세요. 우리가 U자 모양의 관에다 가운데 반투과성 막을 설치할 거야. 반투과성 막. 야, 반투과성 막은 선생님 그물처럼 돼 있어서 입자가 작은 건 통과하고 입자가 큰 건 통과 못한다고 그랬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한쪽은 고농도의 설탕, 소금물, 여기는 저농도의 소금물이야. 그럼 봐봐. 고농도라는 건 무슨 말이야? 물에 비해 소금이 많은 거. 저농도는 물에 비해 소금이 별로 없는 거지. 그럼 봐봐. 얘네 둘은 이 반투과성 막을 경계로 봤을 때 같아지려고 그래, 농도가. 그러면 저농도는 농도가 낮고 고농도는 농도가 높으니까 소금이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소금이 이동하면 어떻게 되겠어? 저농도는 소금이 많아지니까 고농도가 되고 고농도는 소금이 줄어드니까 저농도가 되겠지? 그래서 농도가 같아지려고 할 거란 말이야. 맞아요? 그런데 야, 반투과성 막, 이 반투과성 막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 우리 삶은 계란 먹으면 그 안에 껍질 말고 또 투명한 막 있지? 그거 말하는 거야. 걔는 소금이 너무 커서 통과하지 못해. 그러면 이 빨갛게 선생님 색칠한 이 반투과성 막을 통과해서 저농도 쪽으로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소금이. 그러면 소금은 못 갑니다. 그럼 누가 가야 되냐? 야, 잘 봐. 저농도는 소금에 비해서 물이 많아. 그지? 그다음 고농도는 소금에 비해서 물이 별로 없어. 그래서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이 이동할 겁니다. 야, 물이 이동하면 저농도는 물이 줄어드니까 농도가 농축되면서 진해지겠지. 고농도는 물이 많아지니까 어떻게 되겠어? 흐려지면서 농도가 낮아질 거야. 그래서 이렇게 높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삼투현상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 이 반투과성막을 경계로 저농도에서 어디로? 고농도로 뭐가 이동하는 현상? 물이 이동하는 현상을 우리는 삼투현상이다라고 얘기할 거야. 보세요. 반투과성 막을 사이에 두고 농도가 서로 다른 용액이 있을 때, 저농도와 고농도, 저농도에서 고농도 쪽으로 물이 이동하는 현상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삼투라고 한다. 이 삼투 현상에 의해서 어떻게 하냐? 우리 뿌리 바깥은 저농도야. 뿌리 안쪽은 고농도야. 그러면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뭐 하겠어? 물을 흡수하겠지? 그래서 뿌리에서 물을 흡수하는 원리 삼투 현상 어떻다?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뭐가 이동한다? 물이 이동한다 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흙 속에서 물의 흡수와 이동을 보면 흙 속에서는 뿌리털, 흙 속이 농도가 가장 낮고요. 그 다음 뿌리털, 피층, 물관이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농도가 높아진다. 그래야지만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이 이동하니까 물을 흡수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 저번에 설명을 해줬는데 만약에 이창민이라는 식물을 선생님이 샀어. 식물 하나 사서 창민이라고 이름을 졌단 말이야. 그런데 잘 자라라고 선생님 비료를 막 줬어. 다음날 일어나 봤더니 창민이가 어떻게 돼 있어? 말라 죽었지? 왜? 왜? 비료를 너무 많이 주면 원래 흙은 저농도여야지 물이 들어가는데 비료를 많이 줬으니까 흙이 고농도가 되겠지, 상대적으로. 그러면 물이 식물에서 바깥으로 빠져나와서 말라 죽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래? 우리 바닷속에 빠져도 바닷물 먹으면 돼, 안 돼? 안 돼. 지금 되게 안 좋은 일이 있지요? 그치. 바닷속에 지금 고등학교 2학년 애들이 막 있는데 걔네들도 바닷물을 먹으면 삼투 현상에 의해서 어떻게 되겠어? 몸에서 물이 빠져나가서 탈수로 어떻게 됐어? 죽을 수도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삼투 현상, 반투과성 막을 경계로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뭐가 이동한다? 물이 이동하는 현상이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뭐 할 수 있어? 뿌리까지 설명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가 줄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